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날을 주시고 복음 증거의 기회를 주시며 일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각 가정과 일터에서 삶의 자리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인정받고 칭찬받으며 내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해도 집 근처 이웃들에게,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시는 이 가사가 오늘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핑계대지 말라 하시고 주가 주신 능력 의지하고 주가 주신 직분으로 힘써 전하라는 이 가사가 나를 움직이게 하고 감동하게 하고 내 모든 모습과 언행으로 복음 증거의 도구가 되도록 삶 속에 복음을 녹아내게 하시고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는 남과 북으로 동과 서로 갈등하며 대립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마다 속상하기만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도 지지하는 지역, 반대하는 지역들이 분명하게 나뉘어져 있음을 보면서 택하여 세워진 지도, 지도자들로 이제는 하나 되게 하는 노력과 정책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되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이 다 하는 것 아니오니 주변에 신실하고 정직한 참모들을 붙여주시고 올바르게 국민의 소리를 전달하며 더욱 안정되는 나라, 살기 좋아지는 나라가 되도록 모든 국정 운영자들에게 지혜와 선한 도전을 더하여 주옵소서. 여러 평가들과 대안들이 나올 것이고 우려와 기대의 목소리 또한 한동안 계속될 텐데 그 가운데서 분열과 갈등보다는 하나됨으로 나아가는 우리나라가 되도록 위정자들과 국민들 모두에게 샬롬, 그 참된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서도 당회를 비롯한, 비롯한 모든 회의와 의결기관들이 교회 사역과 복음 증거에 더욱 세심하게 살피고 듣게 하시고 각 성도님들과 가정과 일터에서 믿는 신앙인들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칭찬받고 인정받으며 사도행전에서 계속 반복되는 표현처럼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의 미래 역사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농어촌 산간 지역에서 어려운 상황에서 외로운 목회를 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들에게도 선한 도움의 손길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재직부서와 남녀 선교회에서 돕고 전하는 모든 손길과 기도를 통하여서 더욱 든든히 세워지며 외로움과 괴로움으로 힘들어하지 않도록 그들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언어와 문화와 인종차별과 먹는 것과 잠자는 것, 생활하는 것, 교육하는 것, 재해에 대응하는 것, 모든 것이 낯설고 때론 위험하기도 한 선교지에서의 삶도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의 긴장의 연속이지만 그 가운데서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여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이 놀라운 선교 사역의 현장에 많은 열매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보냄받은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또 기도와 물질로 후원하는 선교사, 우리 모두가 선교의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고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현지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나 역시 가정과 일터와 이웃 앞에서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칭찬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의 기회들 속에서 복음이 드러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의 모든 간구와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흠향하여 주시고 각 사람 마음 중심에 친히 말씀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실 성령님을 의지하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입니다. 십육 장은 바울과 디모데의 만남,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다가 또 풀려나는 이야기 등이 나오게 됩니다. 특히 바울의 충실한 후임자 역할을 하게 되는 디모데와의 만남이 여기서 나오고 등장하는데요. 이 디모데를 어떻게 소개하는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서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지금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중이죠.
일 차 연도, 어, 전도 여행 중에 디모데 가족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게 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디모데를 향해 먼저 제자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제자라는 말은 가르침을 받은 자, 그런 의미로서 복음의 가르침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그 복음을 따라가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말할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 글을 기록한 누가가 디모데를 제자라고 표현한 것은 그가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인정했다는 것이고요. 적극적으로 신앙생활하는 데 앞장섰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 서신 중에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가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디모데는 어머니의 신앙과 또 외조모, 할머니의 신앙을 이어받고 영향을 받은 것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 믿는 유대 여자라고 표현하죠. 유대인들 모두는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믿는 여자 이렇게 표현할 필요가 없거든요. 때문에 여기서 믿는 여자, 이 믿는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을 믿는 것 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을 가졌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다시 이 차 전도 여행 때 다시 보니까 그 믿음이 부쩍 자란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아들에게 좋은 믿음의 영향력을 준 것을 보면서 바울은 그 진실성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비해서 아버지에 대한 언급은 별로 없습니다. 여기서도 그냥 아버지는 헬라인이라고만 소개하죠. 신앙인이 아니었거나 아니면 디모데나 어머니에 비해서 그 신앙이 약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 또 아버지가 헬라인, 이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디모데는 혼혈아입니다. 이방 땅에서 태어나고 자랐죠. 아마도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다 보니까 세력도 약하고 삶의 처지도 아마 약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들이 살고 있는 이방 지역의 사람들과 만나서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큰 배척이나 이질감은 좀 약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절에 보면 디모데를 향해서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표현하죠. 좋은 평판이 있었다는 겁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훌륭한 사람이라고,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받고 있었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방 땅에서 유대인 여자와 헬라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유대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전통과 혈통에서 약점이 되겠죠. 그럼에도 주변 모든 유대 형제로부터 칭찬받고 또 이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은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 거리가 있거든요. 그곳에서까지 좋은 소문과 칭찬이 있었다는 것은 디모데의 신앙과 성품이 어느 정도였는지 잘 보여주는 표현이 됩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초대교회 일곱 집사를 세울 때 자격 조건이 나오잖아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사람. 또 중요한 사건으로 몇, 며칠 전에 알려드렸던 고넬료 집안 사건 기억하시나요? 거기서도 고넬료를 통해서 성경이 어떻게 기록하냐면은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십 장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지도자, 그리스도인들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그 신앙과 삶과 성품, 언행 모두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해주고 우리로 도전하게 해줍니다. 삼 절에 보면요, 바울이 이 디모데를 데리고 떠나려고 하죠. 여러분, 믿음 좋다고 칭찬받는다고 다 데리고 다닐 수 있을까요? 어떤 다른 이유, 특별함은 없었을까요? 바울이 전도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바울 스스로 어떤 기본적인 입장과 전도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느냐, 이것이 중요하거든요. 성경 여러 곳에서 이 바울의 복음 증거의 태도와 입장을 나타내는 구절들이, 구절들이 많은데요. 한 군데만 좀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을 좀 볼까요? 사도행전 다음이 로마서, 그 다음이 고린도전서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삼 쪽쯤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 십구 절부터 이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 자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먼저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자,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발견되시나요? 유대인에게는 유대인같이 되고 그들과 어울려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또 율법이 없는 이방인에게는 자신도 율법 없는 자처럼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다는 거죠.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처럼 되어서 다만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그런 마음이 이 바울 전도의 기본 입장이고 자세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가 다 행한다고 하죠. 어느 것 하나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형, 상대방의 형편에 따라 내가 바뀔 수 있는 것이고, 상대방의 처지와 입장에 내가 어울리면서 복음만이 증거되기를 원한다는, 이 구원하게 되기를 바라는 바울의 간절함이 느껴지는 바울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저녁에 퇴근 시간 무렵 저희 가족이 구의역 쪽에서 교회로 이제 집으로 걸어오는 쪽이 있었는데요. 구의교회 이름이 써있는 노란색 조끼를 입고 우리 권사님과 집사님이 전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 멀리서부터 한 사람 한 사람 지나가는 사람에게 친절한 친절한 미소로 그렇게 전도용품과 전도지를 나누면서 인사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도 몰래 사람들 틈에 들어가지고 손을 내밀면서 저도 주세요 하면서 달라고 했습니다. 했더니 우리 권사님 집사님이 주시다가 저를 보시고 깜짝 놀라신 거예요. 잠깐 인사 나누고 또 그 수고함이 너무나 귀해서 감사함으로 다시 걸어가는데 저보다 가족들도 더 감동했는지 아빠 그냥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뭐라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 해서 가서 편의점에 가서 음료수를 사다가 좀 건네드렸습니다. 전도하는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라 여기고 물어물어 찾아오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바로 이렇게 매일매일 전도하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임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고 참 감사했습니다. 자, 다시 사도행전으로 와볼까요? 고린도 전서에서 봤듯이 유대인, 헬라인, 이방인 할 것 없이 그들과 어울리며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이런 바울에게 디모데가 어떻게 보였을까요? 아까 우리가 읽었잖아요. 어, 이런 바울의 선교 전략과 태도를 가지고 있었던 바울의 마음에 디모데가 어떻게 보였느냐? 단순히 인정받고 칭찬받는 좋은 믿음의 소유자 너머로 보인 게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헬라인, 어머니가 유대인. 다시 말해서 바울의 전도 입장과 태도에서는 이것이 큰 장점인 거죠. 유대인에게도 전도하기 좋은, 또 헬라인에게도 전도하기 좋은 디모데의 장점이 보였던 겁니다. 디모데가 이 이방인 선교, 유대인 선교에 큰 역할을 할 것이라 여기고 거기에 신앙까지 좋으니 배경까지 좋으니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는 함께하고 싶은 너무나 귀한 존재인 거죠. 그래서 복음 전도의 동역자로 선교의 파트너로 비록 나이는 훨씬 어렸지만 그를 데리고 함께 가는 겁니다. 우리 미래준비국 청소년 자녀들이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교회에서 떠나는 모든 선교와 함께 지원해서 같이 가는 기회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들의 신앙, 부모님의 신앙, 그리고 선교지에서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을 청소년 시기에 경험한다는 것은요, 정말로 큰 신앙 자산이 됩니다. 수련회와 어, 수련회 다음으로 이 신앙을 가장 크게 가깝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는 선교 경험이거든요. 향후에도 우리 청년들과 장년들이 선교와 또 봉사를 떠날 때 청소년들에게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더욱더 열어주면 좋겠고, 또 청소년 자녀를, 자녀를 둔 우리 부모님들께서도요, 이 모습에 적극적으로 참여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참여해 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제 삼 절에 보면 디모데를 데리고 떠나려고 하는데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다고 합니다. 쉽게 이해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분명 어제 본문에서도 예루살렘 공회에서 말했잖아요.
어, 할례를 주는 것으로 이방인 선교에 멍에를 주지 말자, 그렇게 결의했거든요. 그리고 바울도 어, 할례를 주는 그 유대파, 바리새인파 입장의 말에 반대하는 입장이었어요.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인들의 반대하는 입장을 가졌던 바울인데 왜 바울이 여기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을까요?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자녀도 유대인이라는 그런 생각이 유대인들 모두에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유대인들의 생각이고 유대인들이 인정하는 바예요. 그만큼 어머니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디모데는 유대인입니다. 헬라인이 아니라 유대인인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할례를 받지 아니한 사람과는 상종하지 않아요. 이것이 유대인 전통이에요. 앞서 살펴봤지만 복음을 위해 모든 일을 행한다고 하는 이 바울의 입장과 태도처럼 유대인들을 앞으로 만나게 되고 전하게 되고 복음 증거해야 되는데 이 할례 문제 때문에 불편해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 할례 문제 때문에 유대인 전도가 막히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 차라리 할례를 행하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한 겁니다. 유대인 전도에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인 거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중요한 거예요. 구원의 조건으로서 할례를 받는 것에는 반대하지만 복음 전파의 방법으로는 할례를 찬성한다는 거예요. 분명하게 다른 겁니다. 오해가 없어야 되는 거죠. 유대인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이방인에게는 이방인과 같이 결코 쉽지 않은 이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한 바울과 디모데의 모습을 이 몇 구절 속에서 우리는 지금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형식이나 전통이나 규범에 얽매여서 다양한 복음 증거의 상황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좀 자유스러운 태도로 선교 현장에 맞게 다양하고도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서 그리스도인의 구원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과 노력과 태도가 오늘날 우리 선교 지역에도 있다는 것을 또 이해하시고 언어, 문화, 인종, 습관, 그 선교지의 다양함 속에서 복음이 스며들게 하는 그 거룩한 수고에 열매가 맺혀지게 되기를, 우리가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이 바울의 표현처럼 우리도 얽매이지 않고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도움을 주고 선교 현장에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더욱더 많아지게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바울과 디모데가 이제 일 차 전도 여행 중심지로 다시 다니면서 이 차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되어진 내용을 전하여 주었다고 하죠. 안디옥 교회 못지않게 여러 교회들이 현재 할례 문제로 어, 진통을 겪었을 겁니다. 혼란스러워했던 거죠. 때문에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한 할례로 인하여 멍에를 메우지 않게 하는 그 결정과 유대인들의 정서를 반영한 네 가지 금기사항에 대해서 전하다 보니까 이것이 각 교회들에게 좋은 영향력으로 전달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당회를 비롯한 우리 교회도 제직회, 공동의회, 그리고 교회를 넘어서 노회와 총회, 또 우리 뭐 가까운 시찰회까지 이런 모든 회의와 의결기관들과 교제의 기관들이 무언가 결정할 때에 그 파급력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그냥 우리들끼리만의, 우리들만의 생각이 아니라 이 결정이 성도들과 또 교회 모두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혼란을 잠재우게 되는 복음 증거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하는 이것은 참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사람이 결정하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어요. 무언가 빼놓을 수 있고 오해받을 수 있겠죠. 또 방법이나 표현이나 전달에 여러 가지 오해의 표현도 생겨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서로 소통하다 보면, 진심으로 교제하다 보면 오 절처럼 교회가 더 굳건해지고 평안해지게 될 것을 우리 믿고 더욱더 기대할 수 있기를 또한 바랍니다. 이제 육 절부터는 바울이 환상을 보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바울의 계획이 바뀌게 됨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는 것은 쉬워요. 근데 여러분, 실제 모든 것을 준비하여서 선교 계획과 방향을 가지고 떠나다가 이것이 중간에 바뀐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그만큼 성령이 하시는 일에 바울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육 절을 보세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죠. 칠 절에 보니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했다고 합니다. 구 절에 환상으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도우라 하죠. 그래서 십 절에 바울이 본인의 원래 계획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마게도냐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를 부르신 것으로 인정한다고 고백하면서 그 첫 번째 성인 빌립보부터 시작해서 마게도냐 전도를 시작합니다. 분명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나는 효과적이고 열매 맺는 그런 전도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왜 계획대로 진행하지 못하게 할까? 왜 이 사역을 못하게 할까? 불평할 수 있어요. 선교를 포기하고 하나님 이게 뭡니까? 잘 되는 걸 왜 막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바울은 선교 현장에서의 다양한 상황을 인정한 거예요. 말씀하시고 이끄시는 성령의 역사에 순종한 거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잠언의 말씀을 여기서도 지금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십육 절부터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 배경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십육 절부터 우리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자, 이 배경을 좀 생각해 볼까요? 이후 구 절에도 보면 주인에게 이익을 주는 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바울 일행이 쫓아내잖아요. 더 이상 자기에게 수입이 생기지 않는 것을 보면서 이 바울 일행을 고발하는 내용이 다음에 나옵니다. 그럼 십구 절을 보세요. 이 여종의 주인들이 자기 수입이 끊어진 것을 보고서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고발하고 감옥에 갇히게 하죠. 그렇게 감옥에 갇혔는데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죠. 옥문이 열리고 땅의 떨림으로 매인 것이 다 풀어집니다. 간수들은 그 당시 법대로 어, 자기들이 제대로 간수하지 못하면 꼼짝없이 죽게 될 것을 알고서 스스로 먼저 죽으려 합니다. 그때 바울이 말리죠. 우리 여기 있다. 그러면서 복음 증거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유명한 말씀이 나오잖아요. 우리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우리 삼십삼, 삼십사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지금도 우리 가운데는 가족 구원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한 가족이 구원받는 모습을 보면서 참 기뻐했죠. 물론 교회 등록이 뭐 구원의 증표라 다 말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오랜 시간 기도했던 남편이, 아내가, 자녀들이, 부모님이 함께 예배하며 결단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참 좋은 은혜와 도전이 됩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가족 구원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분들, 오늘 이 말씀처럼 온 가족이 함께 믿음으로 함께 섬김으로 크게 기뻐하는 역사가 여러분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 증거하고 전하라 하신 말씀처럼 바울의 전도 모습이 우리에게도 좋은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전도대가 매일매일 전도하는 그 수고를 바라보면서 그들에게 지치지 않기를, 전도의 열매가 맺혀지기를 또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 증거를 위해서 유대인, 헬라인, 이방인 할 것 없이 최선을 찾아가는 이 바울의 모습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만남 속에서 나 역시 선교사로, 복음 증거자로서, 복음 증거자로서 그렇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날 되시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